3월 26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97편 1절부터 12절 말씀으로 하나님 뜻대로라는 죄의 말씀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주님께서 아주 강조하신 말씀이죠. 그것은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이들이 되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하시고 마음에 들어해서 은혜와 능력과 풍성함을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삶은 모든 것의 조건이 됩니다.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도 그러한 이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9장 31절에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 우리가 아나이다 말씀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천국 입성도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게 아니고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어하시고 그들에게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고 능력을 베푸시는 겁니다. 그 이유는요, 역설적이긴 해도 하나님 뜻대로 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전도서 2장 26절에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느니라 말씀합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 뜻대로 하는 감사를 알고 형식과 관습이 아닌 마음으로부터의 감사를 고백하면서 그래서 그 감사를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표할 수 있을까 해서 입을 열어 진심으로 고백을 하고 다른 이들 앞에서 증거하며 사는 그런 이들을 기뻐하셔서 능력을 베푸시고 도우시고 함께 동행하시면서 위기에서는 건져주시고 난관에서는 구해주시며 병고에서는 나음을 있게 하시고 범사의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시편 50편 23절에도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깨닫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보은의 삶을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잡고 도우시는 삶과 잡았던 손도 놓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만 방관하시는 그런 삶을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삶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인가를 알게 될 겁니다. 고린도서 5장 9절에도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보세요. 하나님 뜻대로 하는 감사를 한번 해보세요. 건성이 아닌 마음으로 더불어 하는 감사를 품고 살아보세요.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은혜가 감사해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그런 기쁜 짐을 느낄 만큼 감사를 드려보세요. 그래서 하나님 뜻에서 살 수밖에 없음을 깨닫고 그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에베소 5장 4절에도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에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일이 감사밖에 없으므로 마음으로부터 진심을 가지고 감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마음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숨기고 싶을 만큼의 충만함을 드러내게 될 겁니다. 시편 97편 11절 12절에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말씀합니다. 깨닫고 보면 우리는 모든 게 다 감사함 뿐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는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분복을 누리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